의인 욥이 큰 어려움에 빠졌어요. 귀한 자녀들이 다 죽고 또 자기의 그 몸도 병이 들고 아내는 항상 욥에게 비아냥대고 비꼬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 많던 재산도 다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큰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 평소에 욥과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이 욥을 찾아왔고, 그리고 위로도 했지만 또 권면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심한 비판을 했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는 욥이 정말 착하고 의로운 사람이었다면 그렇게 큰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 너무 가혹하게 비판을 했지만 친구로서 그 친구를 충심으로 비판하기도 했던 내용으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가 혹시라도 위선자가 아니었나, 이런 우려를 가지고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너는 많은 사람들에게 착한 사람처럼 보였지만은 그러나 실제로는 너는 악인이고 너무 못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그 재앙을 내리셨다. 이렇게 비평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서 22장 5절에 가서 보면 네 악이 크지 아니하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욥은 그렇게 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욥이 당하는 이 어려움이 너무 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그래, 사람들이 보기에는 의롭게 살았지만은 사실은 너는 대단한 위선자구나. 물론 그렇습니다. 정말 사람이 대단한 위선자로 살 수가 있어요. 아주 대단한 또 신앙인처럼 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엄청 좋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하나님 앞에 아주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사는 신앙생활을 하는 그러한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분이 높았지만은 직분이 낮은 초신자보다 훨씬 못하게 사는 그러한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욥기서 22장 10절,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세계 도처에서 헐벗은 자의 옷을 벗기며 고아의 팔을 꺾는 일이 오늘날에도 아주 엄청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가 세상 돌아가는 것을 이렇게 살펴보면 세상에는 참 악인들이 들끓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네 심령을 삼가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집에서 어린애를 입양해서 심히 괴롭히고 안 먹여가지고 아이가 굶어 죽을 지경이에요. 근데 이 어린아이가 하도 먹을 게 없으니까 그 계모 밑에서 먹을 게 없으니까 이 자라질 않는 거예요. 왜 어느 날 슈퍼에 뭘 사러 갔는데 슈퍼 주인이 보니까 이게 4학년 되는 애인데 왜 몸이 유치원 다니는 애기만큼 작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이상하니까 경찰서에 신고를 했어요. 나중에 그 사실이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애가 겨우 걸어 다닐 만큼 정도만 먹인 거예요. 그래서 아이로 하여금 거의 빈사 상태에 이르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정신 바짝 차리고요. 우리가 영적으로 천한 사람들이 돼서는 안 돼요. 독실한 기독교인이었고 상해 임시정부의 외무총장을 지냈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항무총장을 지냈고 열심히 독립운동을 했던 분 중에 한 분이 김규식이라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강원도 홍천 사람인데 그 아버지는 관리로 있다가 귀향을 갔어요. 구한말에. 귀향을 갔고 그 집안은 뭐 말할 수 없이 가난하게 되니까 그 어머니는 그냥 집을 나가버렸어요. 근데 이 김규식이라고 하는 이 어린이가 3살 때였는데, 그리고 이제 동네 사람들이 주는 밥을 먹고 겨우 살고 있는데 너무 어렵고 힘들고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장로교 선교사님이었던 언더우드 목사님을 이제 만나게 돼요. 그래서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그 당시에 고아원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0세에서 3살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고아원을 이제 하는 걸로 이렇게 허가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 애기들을 데려다가 이렇게 고아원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었는데 얘는 이제 한 해가 지나서 4살이 된 거예요. 4살이.
그런데 또 얘는 또 고아도 아닌 거야. 그쵸? 아버지는 귀양 갔고 엄마는 집을 나갔기 때문에 이거 고아도 아니야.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이게 고아원에 올 수가 없어요. 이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고아원에 올 수가 없는. 근데 이 선교사님이 그 아이가 죽어가니까, 병이 들어갖고 죽어가니까 그 아이를 그냥 고아원으로 데려간 게 아니라 자기 집으로 데려왔어요. 자기 집에 데리고 와가지고 그 아이를 잘 양육을 하는데 이 아이가 말이요, 보통 머리가 좋은 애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그 어렸을 때 사진을 찍었는데요, 그 어린애 눈빛이 아주 새파랗게 살아있더라고요. 얼마나 총명하게, 얼굴 자체가 벌써 총명하게 생겼어요. 엄마 아버지가 없고 목사님하고 사는 그런 어린 애기인데 얼마나 총명한지 몰라요. 그래 이 목사님이 그 어린 아기를 이제 잘 양육을 하는데 얘가 워낙 총명하니까 영어를 가르쳤더니 이게 뭐 기가 막히게 영어를 빨리빨리 배우는데 그래서 결국에 나중에 이 김규식이라고 하는 어린이가 그 선교사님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독립운동을 하고 그리고 상해 임시정부 그 정부의 외무총장, 오늘로 말하면 외교부 장관이죠. 그걸 젊은 나이에 하게 됐어요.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와서 항무총장을 했는데 이게 오늘날로 하면 이제 교육부 총리를 하는 거예요. 그 외에도 이분이 교회에서 한 일은 말할 수 없이 많고요. 또 독립운동, 사회운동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한 분이었어요. 아주 유명한 분이었어요. 그래서 일제를 대항해 가지고 얼마나 이분이 일을 많이 했는지 내가 찾아보니까 너무 많아서 소개할 게 없더라고요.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행한 일도 찾아보면 너무 많아서 너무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이걸 뭐 일일이 뭐 찾아 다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 기도자가 기도한 대로 정말 자칫하면 우리가 헛된 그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바로 서고 또 영적인 귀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면서 살게 되면은요, 우리의 삶이 참 의미 있고 귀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고, 앞으로 오늘 나오신 여러분도 오늘 못 나오신 분들 이렇게 있는데, 아무튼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살라고 주신 그 날 동안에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생활로 영적인 열매를 많이 맺어드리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그 아펜젤러 감리교 아펜젤러 선교사님하고 한 살 차이예요. 두 분이 친구분이에요. 그런데 얼마나 두 분이 사이가 좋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감리교하고 장로교는 처음에 그렇게 서로 돕고 그렇게 서로 사랑하고 그렇게 서로 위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의인, 영적인 귀족으로 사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영적으로 반듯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반듯하고 또 영적인 그러한 귀족으로 사는 것을 하나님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언더우드 선교사님이나 무슨 아펜젤러 목사님이나 또 아까 소개했던 김규식 같은 분 보면은요, 다 영적인 귀족들이에요. 얼마나 반듯하게 사는지 몰라요. 얼마나 반듯하게 살았는지. 그래서 그 선교사님들은요, 우리나라를, 이 한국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요. 자기는 죽어도 이 한국 땅에 묻혀야 된다는 거예요. 참 그 정신이 얼마나 숭고합니까? 응? 그렇게 자기 나라가 그렇게 좋은 선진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후진국에 와서 후진국을 사랑하고 많은 사람들을 사랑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인생을 살면서 그렇게 선하고 의롭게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하나님 성경 말씀에 부합되는 삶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는 항상 기억하고 그것이 우리가 살아야 할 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믿음으로 천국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야 한다. 욥의 친구 엘리바스는 이렇게 욥을 비판했지만, 그러나 욥은 그 친구들의 우려와는 정반대로, 추측과는 반대로 정말 반듯하게 살았어요. 그래서 욥기 31장 16절에 가보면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던가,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참 착하게 살았어. 29장 11절에 가보면 귀가 있은 들은즉 나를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증언하였나니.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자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롭고 선하고 반듯하게 인생을 살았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곧 영적인 귀족이었던 욥의 삶이었다. 그 말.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들은 대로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왕족입니다. 또 영적으로 귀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그러한 반듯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인 귀족이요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며 왕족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도 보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우리 안에 성령이 임재하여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사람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로마서 8장 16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믿었던 그 김규식 같은 그러한 훌륭한 그 독립운동가, 훌륭한 그 직분자로 교회에서 살았고요. 평생을 참 멋있게 산 분이. 언더우드 선교사님도 그렇고 아펜젤러 선교사님 얼마나 숭고한 정신을 가지고 살았는지 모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펜젤러 선교사님은요, 원래 수영 선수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배를 타고 가다가 청년이 그 지하 그 방에서 배에 있는 방에서 못 나오니까 그 아이를 꺼내갖고 위로 밀어 올렸어요. 그리고 자기는 그 배와 함께 빠져 죽었어요. 그래서 우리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그 몸은요, 그 인천에서 저 충청도로 내려가다 보면 태안 근처 거기에 지금도 우리 선교사님의 뼈는요, 그곳에 묻혀 있어요. 수장되어 있는 거예요. 얼마나 숭고한 그러한 역사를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요, 너무 영적으로 잠들어 있고 너무 잘못되어 있어요. 하는 일이 별로 없고 악하게 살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영적인 귀족이 되었으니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우리는 욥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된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여러분 정말 내가 하나님을 얼만큼 경외하는가 스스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다른 사람 보지도 말고요. 나는 하나님을 얼만큼 경외하는가. 욥기서 1장 1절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서 선을 행하며 사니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야 돼요. 전도서 12장 13절에도 보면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라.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본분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따르는 거예요. 그것이 곧 영적인 귀족들이 행동해야 할 일이라. 시편 128편 1절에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복이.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셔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신령한 복을 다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그렇게 복을 주셔요. 그럼 내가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뭐 성경을 읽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뭐 생명이 길리로다 뭐 그러면서 그 다른 사람하고 성경이 있는 것을 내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께서 뭐 아끼질 아니하셔. 막 주셔, 막 주셔. 시편 34편 10절에도 보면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인 그 하나님의 귀한 족속이 되었으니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욥의 후예로 살아야 돼요. 그 다음에 말씀대로 우리는 선하게 살아야 돼요. 착하게 사는 거예요. 착하게 사는 거예요. 잠언 11장 27절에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그랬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선을 찾든지 악을 찾든지 그 둘 중에 하나를 찾으면서 사는 사람들인데, 여러분 우리가 사회를 이렇게 보면은요, 세상에는요 악을 더듬어 찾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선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돼요.
지난주에 골로새서 우리가 함께 나눴어요. 골로새 3장 1절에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위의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10절에 가서 보니까 골로새 3장 10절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사랑이 충만하도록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영적인 귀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며 찬송하며 그렇게 영적인 생활을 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예배당 와서 여러분이 히터도 따뜻하게 틀고요. 그리고 열심히 기도하세요. 응? 뭐 석유 많이 든다 그런 거 괜찮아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죠. 골로새 3장 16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랬어요. 이것이 우리가 살아야 할 삶. 에베소 6장 18절에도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생활, 무시로 하나님께 찬송하는 생활, 무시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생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명령을 따르는 생활, 이것이 곧 우리 영적인 귀족, 하나님의 왕족들이 살아야 할 그러한 생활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또한 선을 더듬어 참으며 고난을 잘 견디며 우리의 이웃에게 귀한 사랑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오니 아버지의 원대로 우리가 바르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주님 대한민국.